최근에 오히려 신용조회를 자주 하는 사람을 더욱 우대를 해줍니다. 통계상에서도 신용조회를 하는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신용도가 높아진다라는 결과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쓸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체 위험이 굉장히 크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알려줘 금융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정재동 과장입니다. 자, 여러분, 신용등급이 중요하다고는 귀가 닳도록 들어봤는데 이 도무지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아직도 잘 모르시겠죠? 지금 바로 신용등급의 급상승의 비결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팩트만 찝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 개인의 신용도 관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신용등급은 여러분이 은행을 가셨을 때나 대출 한도와 금리를 산정하는데 척도가 되는 거고, 돈이 필요하실 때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뭐 신차나 중고차를 구매하시거나 더 나아가서 정수기, 뭐 공기청정기 렌탈하실 때도 굉장히 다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 신용등 관리를 안 하셔서 낮아지시면 이런 아주 사소한 렌탈, 리스, 대출 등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먼저 간단하게 신용등급을 조회하는 방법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요즘은 워낙 금융이 발달을 해서 뭐 토스라던가 아니면 뱅크샐러드와 같은 어플에서도 편리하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뭐 간단하게 본인 인증 후에 뭐 신용등급과 점수 등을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이걸 꼭 참고해 두셔서 좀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몇 등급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점수가 몇 점인지 알고 계시면 관리하는데 조금 더 유용하겠죠. 그런데 신용등급 1에서 3등급이 엄청 쉽게 나오는 건 줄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저를 예로 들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 신용등급을 토스에서 조회를 해보니까 현재 3등급으로 나오네요. 신용점수는 835점인데 상위 39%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10명 중 6명은 이 3등급 835점보다 낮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이 등급은 아주 좋은 편이라고 전혀 말을 못할 만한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10명 중 4등 정도의 신용등급이라는 겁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 왜 3등급인지 살펴보면, 첫째, 제 집을 담보로 받은 대출이 조금 있네요. 그죠? 둘째, 제 차가 이금융에서 받은 리스 차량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그것들이 감점 요인이 되어서 3등급으로 떨어진 상태인 겁니다. 혹시 신용등급을 조회할수록 신용도가 떨어진다는 말 때문에 조회하시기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그것은 옛말이고요. 최근에 오히려 신용조회를 자주 하는 사람을 더욱 우대를 해줍니다. 통계상에서도 신용조회를 하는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신용도가 높아진다라는 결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신용조회는 해보셔도 됩니다. 시청자분들이 직접 어플을 접속해서 조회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마 4등급 이하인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대한민국 국민 중 약 45%가 4등급 이하이신 분들이거든요. 그렇다면 신용등급이 낮았을 때 생기는 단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6등급이신 분들까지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보여져요. 정말 문제는 7등급 이하이신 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은 은행권하고 뭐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대출이 필요한 경우에도 뭐 캐피탈이나 아니면 심하면 론이라고 하는 대부업으로 가야 할 수도 있는 거라는 거죠. 먼저 정말로 알고 계셔야 하는 사항들을 좀 알려드리면, 카드값이 하루 정도가 연체가 되면 이제 신용등급이 바로 깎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2019년부터 30만원 이하 30일 이내의 연체인 경우 미납 기록이 삭제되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하루를 연체하다 보면 더욱 연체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당연히 연체는 최대한 안 하고 제때제때 상환을 하시는 게 좋겠죠. 신용등급의 하락 요인은 이전에 말씀드렸던 대출 이력과 신용카드 대금이나 통신요금, 연체 등이 있고, 반대로 상승 요인은 체크카드, 신용카드 사용 실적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용등급이라는 게 소득이 높은 것과 연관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소득이 높아진다고 신용등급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신용등급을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신용카드를 월 30만원씩 6개월 이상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신용카드라는 것은 당연히 신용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카드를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신용 실적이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등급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신용등급이 낮으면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라고, 아니면 신용카드를 개설해서 사용하라고 하는 게 이 말 때문인 거거든요. 자, 둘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그리고 각종 공과금들을 성실히 납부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성실 납부 실적을 제출하는 것이 있어요. 유화 같은 경우는 신용등급 회사에서 정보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따로 제출을 해주는 겁니다. 방법은 각 신용조회사 홈페이지에 비금융 정보 반영 신청이라는 항목을 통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우편, 팩스 등으로도 간편하게 제출이 가능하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로 신용카드 한도입니다. 보통 과소비를 막기 위해서 한 달 평균 50만원 쓰시는 분들이 안전하게 70만원 정도로 잡아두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이 방법이 소비 절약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신용카드 한도의 30%에서 40% 정도 쓰는 것이 가장 신용관리에 좋은데요. 70만원 중에 50만원씩 쓰시는 거면 70% 정도씩을 쓰는 거고, 한도가 50만원이었다고 하면은 100%를 채워 쓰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쓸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체 위험이 굉장히 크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카드 한도를 쓰시더라도 한도를 그냥 100에서 120만원 정도, 만약에 50만원 기준이라면 그렇게 잡아두시는 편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신용등급이란 평소에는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하지만 갑작스럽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나 대출, 리스, 렌탈 뭐든 필요하실 때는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되는 요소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알려줘 금융 시청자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신용관리를 조금씩 조금씩 잘 해두셔서 어떤 위기가 닥치더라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신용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자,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 신용등급이라는 건 정말 떨어지긴 쉬워도 다시 올리기는 힘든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잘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도 정말 더 좋은 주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